뉴욕 상원의원 역대 최연소 후보 오늘의 주인공 데이비 이미 정치 생활 8년 차인 그는 매력적인 외모와 언변으로 이번 선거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선거 직전에 과거 동창회 때 일어난 스캔들 사건이 신문에 실리게 되면서 대중들에게 외면받게 됩니다. <목소리도 성장한> I'm work on my speech. Amen. Sorry, we... 정치인으로서의 첫 실패를 겪게 된 데이빗은 Hello? 자신의 지지자들 앞에서 승복 연설을 준비하면서 그들에게 무엇을 말해야 할지 화장실에서 고민하며 연습하고 있던 그때. Hello? It's Sorry about that. I didn't mean to eavesdrop. I just didn't know what to do. Then it all got to be too much, so I came out. What are you doing in here? I'm hiding from security. And judging from your speech, you are not winning. No. Oh. Think mooning your friends at a college reunion is no big deal. I could have used you on my team a couple months ago. Is it over? He crushed me. Sorry. 남자 화장실인 게 대수냐는 듯이 태연하게 대화하다. 서로 통하고 화 끌리는 느낌에 둘은 키스까지 하고 맙니다. 하지만 여자가 도망치듯 자리에서 벗어나게 되면서 서로의 연락처조차 알지 못한 채 그렇게 헤어지게 됐죠. That w s t I don't know. 솔직하고 당당한 그녀에게 받은 영감으로 인해 데이빗은 승복 연설을 전면 수정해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대중에게 보이게 됐고 그로 인해 이후에도 엄청난 지지를 받게 됩니다. 한편 공원에 앉은 두 사람, 한 남자가 곧 공원에 나타날 데이빗에게 커피를 쏟아야 된다고 말하며 떠나는데 Really oh, 따자로운 햇살에 잠들고만 다른 남자는 데이빗을 그대로 보내게 됩니다. 잠에서 깬 남자는 급하게 버스로 달려갔고 버스에 탄 데이빗은 그곳에서 화장실에 그녀와 재회하게 됩니다. I was defenseless against the small. 시간이 너무 지체됐다고 생각한 남자는 그제서라도 손을 튕겨 커피를 쏟게 만드는데, oh, oh, 뭔가 자신이 생각할 흐름과 다르게 흘러갔음을 알게 됩니다. 엘릭스에게 that. <laughs> 연락처를 받은 데이비슨 회사 내 회의실에 도착했고 just got 갑자기 수상한 사람들 a r 쫓기게 o 면서 e 이빗은 공간을 자 e 롭게이동하 r e 들에게 결국 붙잡히고 r 니다 him. s 공간에서 깨어난 <목소리도> 데이빗 <목소리도>

앨리스의 연락처까지도 퇴어버립니다 그날 이후 데이빗은 어떻게든 앨리스의 연락처를 다시 떠올려보려고 했지만 그의 담당 조종자였던 해리가 나타나 그에게 소용없을 거라 말했고, 자신들은 천사 같은 존재들인데, 일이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 정도만 알수 있으며. 회장이란 자가 계획한 대로 세상이 이롭게 돌아가도록 할 뿐이라 말합니다. 데이비이리스를못 보게 하는 것도 다 회장의 뜻이라는 거죠. 그렇게 3년의 시간이 흐르고 그녀를 만나기 위해 매일 같은 버스를 같은 시간에 타고 다녔던 데이빗은 드디어 앨리스와 재회하게 됩니다. Stop! Stop the bus!

그들은 다시 각종 장치들을 이용해 그들을 갈라놓으려 하는데 짙은 호감을 느끼던 둘로 인해 미래의 변국점에 급격한 변화가 생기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도 노련한 그들은 간신히 앨리스의 연습장 위치를 바꾸고 You wanna watch? Yeah, no, I mean I I can't. I have to go and rehearse Are you sure you don't wanna rock? You're so late. your friend's about to cry. Yeah, well I'm running on him right now. David. Okay. there? We gotta go, man. We're okay. I'll see you soon. Hey, how you doing? Well, I have to say it's good to be back in Brooklyn. 연설을 마친 데이빗은 우연히 조종자들을 발견하게 되면서 앨리스의 연습장이 바뀐 것도 그들의 지시란 사실을 눈치챘고 그녀에게 연락을 시도해 보려 했지만 포기하지 않는 그에게 조종자들이 나타나 그를 설득해 보지만. 포기를 모르는 그는 근처 식당으로 들어가 그녀의 공연장 위치를 알아내게 됩니다. 이제는 모든 택시가 서지 않게 조종자들이 간섭하게 됐고, 데이빗이 막다른 길로 들어간 택시에 접근하자. 그가 타지 못하게 사고까지 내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조정이 과부하에 걸린 사이, 데이비스 다른 택시를 잡아타고. <목소리도> 조정자들이 처음 오가며 열심히 그에게 향해 보지만, 데이빗이 그녀를 보게 되면서 더 이상 건드릴 수 없는 상황까지 흘러가게 됩니다. No 본부에 돌아온 조정자들은 데이빗과 앨리스는 원래부터 함께 있어야 할 운명이었지만, They were meant to be together. Wait, what? 과거 회장의 계획이 바뀌게 되면서 강제로 떨어지게 됐고, 과거로부터 이어진 인연으로 인해 서로에게 강한 끌림을 갖게 된 것이란 사실을 듣게 되는데, to 두 사람의 운명을 이리 저리 휘저고 있는 상황에 조종자들은 착잡함을 느끼게 됩니다. 엘리스와 <laughs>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데이비에게 로맨스 파괴자 톰슨이 나타났고 David, "Hello. 다음 날 아침 데이비은조종자들이 끊임없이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과 you know we broke up a while ago and and then he calls four times in one morning it's like he knew I was with someone else was it serious we were engaged well what happened he was a great guy we'd known each other a long time he sounds great why didn't you marry him because of you 엘리스가 자신과 마음과 같이 서로 절실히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I'm supposed to go to an interview right now. 데이비드는 엘리스와 한 시도 떨어지기 싫어 함께 인터뷰 현장에 왔지만 방송국 스텝으로 위장한 조종자로 인해 둘은 갈라지게 되고. 톰슨은 okay. <목소리> 데이빗에게 인간의 자유의지는 파멸을 불러올 뿐이라며 데이비스는 세상을 이끌어야 할 대통령이 될 예정이고 엘리스와 함께라면 그것이 불가능해질 거라 말합니다. Tell me why I can't be with Elise. The, the ward off three years ago wasn't chance. Speech that brought you back from the edge of oblivion. What you saying? You want me to win the election? And four more after it. You can matter, David. Really matter. Why do you think you have that yearning? To... Terrible emptiness when you're not. President can't be a loose cannon. Stop talking. It's not w o r k i n 하지만 베이비는 선택한 앨리스였고, and it's not going to change. and I choose her. Come with me. It's 6:20. If you leave now, you can make a l i s e s show. 톰슨은 그런 그를 앨리스의 공연장에 가게 해주는데. There's one more piece to this I haven't mentioned. 세계 최고의 댄서가 될 예정인 앨리스가 데이빗으로 인해 망가질 거라며 그녀의 다리를 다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게 앨리스는 병원을 가게 되는데 데이빗은 그녀를 다치게 한 톰슨에게 죽빵을 날려보지만 더 이상의 앨리스의 불행을 막기 위해 다시 한번 그녀에게서 사라지게 되고 과거 데이빗의 가족일부터 오랫동안 그에게 관여해온 해리는 자신의 일에 회의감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11개월이 다시 흘렀고, 날이 갈수록 대중의 평가가 올라가던 데이비스 그녀의 결혼 소식을 신문으로 보게 됩니다. 착잡한 그 소식에 그의 담당자 해리가 데이비스 수하여 Because she's enough, David. Dreams of one day making it to the White House. Your dad could have been a lot more. Wanted to be. But the plan didn't call for it. I'm sorry. They're already talking about me being a presidential candidate. I don't even notice it now. I can't stop thinking about her. Do you know where she's getting married? In front of a judge. 그를 통해 앨리스 또한 행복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데이비슨 그녀에게 갈수 있도록 조종자들의 이동 방법을 알려달라 부탁합니다 헤이리의 so 모자를 이용한 차원문 이동을 밤새 연습했고 다음날 아침 엘리스의 결혼식이 있을 곳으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엘리스에게 도착한 데이빗은 상황황을설하하했 했지만 <laughs> 앨리스는 당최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말들이었고, 어쩔 수 없이 그녀의 손을 붙잡고 차원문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신들을 막는 누군가가 있다고 말해주며 자신을 믿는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미래를 향해 함께 가자고 말하는 데이빗 Or you could come with me. And I don't know what's on the other side, but I know you'd be next to me. And that's all I've wanted since the minute I met you. I'm coming with you. Okay. my God. <clears throat> <웃음> <웃음> hey! I can't be in here! Stop, sir! Uh! Stop, <'RE Spain> them! <pir� Luca> Harry Mitchell, they want you in the chairman's office. 조정자들을 피해 옥상으로 올 e 가 o 만 I l o 둘러 you. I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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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l 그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계획을 바꿔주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제는 아무런 방해 없이 함께 있게 된 둘. 그들이 앞으로 새로 써내려갈 미래를 향해 걷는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마칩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영화 컨트롤러는. 2011년에 개봉한 미국 SF 스릴러 영화입니다. 영화는 전도 유명한 정치인인 데이빗이 첫눈에 반한 앨리스와 만나게 되면서 그를 대통령으로 만들고자 하는 자들과 자신의 여자를 지키고자 하는 부분들이 충돌이 일어나는 상황을 다룬 작품이었는데요. 자신의 마음가짐과 신념이 불러올 미래와 틀에 정해진 대로 사는 미래 사이에서 결국 내가 결정하게 만드는 것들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 작품이었습니다. 다만 후반부에 회장이 가볍게 계획을 바꾸는 걸로 결말이 나는 상황에 다소 맥이 빠지긴 하지만 식상하지 않은 전개와 연출들이 재밌었고 주조연분들의 연기도 훌륭한 편이기 때문에 SF 요소에 멜로적인 감성에 들어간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훌륭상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되니 꼭 부탁드리고 이상 쿠쿠모비였습니다.